2023년 8월 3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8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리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도행전 18장 1절로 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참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시고 낙심할 때가 되면 다시 격려해 주시고 쓰러질 때가 되면 일으켜 주시는 손을 보내주셨습니다. 많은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바울을 향한 위로와 격려가 성경 여기저기에 기록되어 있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는 두 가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며 사람들에게 조롱까지 당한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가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위로와 힘을 전해주는 동역자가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를 통하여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절로 4절의 말씀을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난 바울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굴라는 글라우디오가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을 추방할 때 나오게 됐습니다. 당시 크레스투스의 난동으로 인하여 유대인들이 추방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추방으로 인하여 쫓겨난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두 사람은 왜 고린도로 왔을까요? 많은 도시들 중에 왜 고린도로 왔을까? 그들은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에는 당시 고대 그리스 4대 제전 중 하나인 이스트미아가 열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올림피아 같은 대회인데 주로 뜀뛰기, 달리기, 씨름, 원반 던지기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대회를 치르기 위해서 대규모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천막, 그러니까 텐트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곳에 자리 잡게 된 거지요. 그리고 바울이 그들을 찾아갑니다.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먼저 찾아가서 그에게 갔습니다. 바울도 왜 천막을 만들었는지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무튼 바울과 아굴라 그리고 브리스길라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상 가운데 특별히 고린도라고 하는 특별한 상황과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문화를 통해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 그들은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강론하며 유대인과 헬라인들을 권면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지요. 바울은 늘 자신의 형제 유대인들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버려둘 수 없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겼지만 그는 유대인들을 향한 갈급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이들의 만남을 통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없구나. 아니, 어떤 사람은 우연의 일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나 믿는 우리들은 우연의 일치 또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상황과 문화 속에서 얼마나 많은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는지 모릅니다. 모든 문화라는 것이 다 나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과 문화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마치 바울과 아굴라 가족과 같이 말이죠. 지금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힘과 위로가 되는 동역자, 함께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기도하다가 갑자기 내 눈앞에 꽝 하고 나타났습니까?
대부분 일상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만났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삶에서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끊임없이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들을 만나시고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동역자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가 되어줄 때 기억해야 할 것들이죠. 성경을 쭉 살펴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묵묵히 바울의 곁을 지킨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변함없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사람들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사실 바울의 동역자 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만큼 오랜 시간 많은 일을 한 사람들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분파 분쟁에서 이 두 사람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가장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분파, 자기 사람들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 바울을 돕기 위한 동역자로 함께했던 것이죠. 우리도 누군가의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가 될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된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5절 말씀에 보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고린도로 옵니다. 이때 어떤 소식을 전했느냐? 데살로니가전서 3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위로의 소식을 전해 듣고 바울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유대인들은 바울을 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6절에서 옷을 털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바울이 옷을 털고 일어난 곳은 사도행전 13장과 28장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도 동일한 맥락이지요.
아무튼 바울은 또 한 번 마음에 큰 짐을 갖게 됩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러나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를 보내주시는데 그가 바로 디도 유스도입니다. 이 디도 유스도는 우리가 아는 디도서의 디도는 아닙니다. 디도 유스도는 로마 시민으로서 바울의 복음 증거에 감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데 이곳이 바로 고린도 교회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디도 유스도는 자신의 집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예배의 처소로 삼았고 바울의 복음 사역을 함께 도왔습니다. 빌립보의 루디아와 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죠. 어떻습니까? 바울의 삶은 롤러코스터와 같이 인생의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합니다. 우리의 삶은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올 때가 있고 내려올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처럼 만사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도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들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울에게 그러셨던 것과 같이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자리에 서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동역자를 보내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동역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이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에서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힘들고 지칠 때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른 이들을 위한 위로와 힘이 되는 동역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